마이데일리 등호 문지연 기자, 신예은이 무대 인사 중 귀여운 춤사위를 보여줘 팬들의 마음을 흔들었다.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신예은이 영화 말할 수 없는 비밀 무대 인사를 하고 있는 영상이 올라왔다. 영상 속 신예은은 마이크를 받아들고 이니 역을 맡은 신예은입니다. 라고 말했고 한 관객은 연진아 나 너무 신나. 라고 말했다. 당황한 신예은은 나도 너무 신나라며 새초롬한 표정을 지었고 영화에 대한 소개를 하려다 할 말을 까먹고 버벅거렸다. 그러자 관객 중 한 명이 괜찮아라고 했고 그에 갑자기 흥얼거리며 귀여운 춤을 추며 애교를 떨었다. 관객이 말한 연진이는 이천이십이 년 넷플릭스에서 공개한 드라마 더 글로리의 신예은 역할 이름으로 주인공 송혜교를 고등학교 때 괴롭혔던 주동자이다. 성인이 된 송혜교는 복수를 위해 신예은을 찾았고 송혜교는 천천히 말라 죽어보자 연진아. 나 지금 되게 신나라는 명대사를 남겼다. 더 글로리 속 신예은은 독하면서 잔인한 행동으로 송혜교 아역으로 나온 정지소를 괴롭혔고 시청자들의 분노를 남겼다. 신예은은 고데기로 정지소의 몸을 지지는가 하면 가난하다는 이유로 학교 폭력을 일삼았다. 최근 신예은은 영화 말할 수 없는 비밀에 출연해 설레는 사랑 이야기를 잘 표현했다. 영화 말할 수 없는 비밀은 시간의 비밀이 숨겨진 캠퍼스 연습실에서 주인공 남녀가 우연히 마주치며 일어나는 기적 같은 사랑 이야기를 담았다. 또 한국 영화 흥행 일 위에 좌석 판매율 일 위까지 흥행을 이어가고 있다.